중국의 한 밀크티 매장, 직원 공간으로 보이는 곳에서 갑자기 한 직원이 신고 있던 슬리퍼를 벗어 플라스틱 통에 있는 재료에 담급니다. 이번엔 장갑도 끼지 않은 채 손으로 밀크티 재료를 주무르고 손으로 떠서 일회용 컵에 넣기도 합니다. 더러워 보이는 탁자에 손을 문지른 뒤 또다시 밀크티 재료를 주무르는 등 비위생적인 행동을 반복합니다. 현지 시각 십칠 일 중국 남부 선전시의 한 밀크티 매장에서 직원이 밀크티 테러 영상을 촬영해 에스엔에스에 올린 겁니다. 업체 측은 해당 직원이 이날 첫 출근을 했고 출근 사십 분 만에 이런 짓을 벌였다며 공안 당국에 직원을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反正他当时当着警察的面跟我们说，是因为他。
중국에선 직원들의 위생의식 부족과 관리 소홀로 위생 관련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맨손으로 반찬을 담거나 만두를 봉지째 끓는 물에 담가 조리하는 사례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폭우에 넘친 하수구물에 식기를 세척하는 등 조리 후 청소 과정에서도 비위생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최근 한 유명 음식점에선 조리기구로 배수관 청소를 하는 모습이 포착돼 위생당국이 조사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后厨的员工用漏勺在地漏处捞残渣，也引发了公众对于食品安全的担忧。
중국 현지 매체는 위생 논란이 근절되지 않아 중국인들의 불안과 의심이 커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베이징에서 채널A 뉴스 이윤상입니다.